엘리스 김재원입니다. 이번 세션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저희가 교육 현장에서 AI랑 그리고 AI 클라우드 왜 이 두 가지가 연관성이 되게 저희는 깊어서 진행을 했는데 왜 연관성이 있으신지 겉에선 이게 외부에선 잘 모르셔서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차적으로 이제 교육의 뭐 DX, AX라고 해서 교육 현장의 그 디지털 전환에 대해서 2015년부터 플랫폼 서비스를 만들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실 프로그래밍 여기서 다 해보셨나요? 한 번이라도 해보셨으면 분명히 또 실패도 엄청 겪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 데이터를 보면 실제로 이 통과하는 분들이랑 통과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규 분포도로 이루어져 있진 않고요. 굉장히 binomial로 이루어져 있어서 실제로 다른 어떠한 과목보다도 이 정규 분포대로 보이지 않는 성취율을 보여서 이 부분이 왜 그럴까라고 했는데 교육 현장 자체에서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이 빠르게 피드백을 얻기 어렵고 그래서 이제 낙오자가 굉장히 많은 그런 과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종이로 되어 있으면 이것을 피드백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 피드백을 받기도 굉장히 어려워서 이 부분을 개선하려고 저희가 만든 이제 플랫폼이 사실은 실습 기반의 교육 플랫폼이었습니다. 그래서 박사과정의 연구 과제였고 그리고 그 안에서 보시는 것처럼 학생들이 바로 이 종이가 아니라 실습 환경을 배정받을 수 있게끔 제공을 했고요. 2013년도에 그 가상 환경 중에서 Docker라는 게 이제 오픈 소스로 나왔고 그때 이제 저희가 2014년도에 그 Docker 환경을 교육 환경에다가 적용하는 이제 거의 첫 번째 사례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Docker를 10,000번 껐다 키면 버그가 있어요. 근데 그 10,000번 껐다 켰을 때 버그를 저희 개발팀에서 찾아서 이제 오픈 소스에 기여한 그 사례가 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로 많이 Docker를 껐다 켰다 하는 사례가 없구나라고 저희가 인지를 했고 그렇게 많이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생들이 개별 환경을 받아서 실제 실행을 할 때마다 이 가상실습 환경이 돌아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공되는 가상실습 환경에 이제 피드백 종류들을 좀 다양하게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피드백이라는 것이 시스템에서 나오는 피드백이 있고 오른쪽에 보이면 이 서로가 소통할 수 있는 채팅 뭐 이렇게 구성을 해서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교육자 중심으로 온라인에 모두가 다 온라인이지만 이 온라인 상에서 교육자가 있었을 때 그 이수율이 한 2.3배 정도 이제 높아지는 것을 보고 온라인 상에서 어떻게 보면 더 많은 인터랙션을 만들기 위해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나아가서 이 부분을 저희는 이제 프로덕트화 시키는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한 피드백이라고 하면 저 auto grading이라고 해서 바로 이제 채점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고, 이거는 가상 실습 환경에서 바로 채점될 수 있는 테스트 스크립트랑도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1차적인 그런 피드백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원래 저 채팅 부분이 저희가 이 논문을 썼을 때가 2015년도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챗GPT도 없었고 그냥 간단한 어떻게 보면은 답변 generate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답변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퀄리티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온라인 튜터가 그 상주하면서 답변을 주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 안에다가 온라인 튜터들이 답변하고 저희가 그 답변당 비용을 정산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해서 어떻게든 이수율을 끌어오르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을 했고요. 2023년도에 GPT 3.5 버전 나오고부터는 이 부분을 저희가 그 원래 저희가 갖고 있었던 온라인 튜터가 답변했었던 dataset이랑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모델들을 같이 트레이닝해서 지금은 현재 답변이 대부분 AI 튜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답변의 숫자 자체도 온라인 튜터보다 5배 이상 늘었고 답변되는 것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수율 자체도 높아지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저희가 바랬었던 거는 이수율을 높이는 부분이었고요. 그 교육 과정이 점점점 늘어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굉장히 다양한 환경들을 다 제공하는 방향으로 이제 컸고, 그 과정 안에서 저희가 이 아까 말씀드렸던 가상 실습 환경이라는 거는 이 VM이라고 하는 클라우드 하나에 보통 한 명의 학생들을 배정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시스템에 10명 혹은 100명까지도 그 왔다 갔다 이제 배정할 수 있는 효율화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CPU에서 그런 효율화를 만들었을 때 뭐 비용적으로 보기에는 큰 효율이 아닐 수 있는데 GPU로 그 똑같은 가상 환경을 제공했다면 그 가상 환경의 비용 절감이 엄청나게 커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장표에 보시는 AI 실습 환경에 저희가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 뭐 A100이나 뭐 H100 같은 경우는 정말로 한 장을 쓰는 게 너무나 비싼 비용이기 때문에 교육적 단가가 맞지 않아서 이제 GPU 가상 실습 환경을 굉장히 경량화해서 제공을 하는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저희가 정말 2019년, 2020년도 들어와서 이제 딥러닝 뭐 하겠다라는 교육 과정을 제공을 할 때 GPU 가격이 개인 학생당 한 월에 300에서 400만 원 정도 이제 나가는 교육에 실제 배정된 교육비는 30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서 전혀 단가가 맞지 않는 이런 교육 환경 때문에 저희가 이 GPU의 경량화를 통해서 정말 필요한 학생들이 딱 쓸 수 있게끔 만드는 가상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의 플랫폼을 보시면 사실 뭐 세일즈포스나 이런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기반해서 이런 다양한 B2B SaaS 솔루션을 만든 것처럼 저희는 컨테이너 가상 실습 환경을 토대로 이 플랫폼을 만들어서 그 컨테이너의 orchestration 같은 것들을 열심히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안에 보안이라든지 뭐 확장성 같은 것도 당연히 중요했고요. 네, 그래서 이 플랫폼을 가지고 이제 확장을 하면 굉장히 빠르게 확장할 줄 알았는데 사실 그 이후의 문제점들은 이 환경에서 만들어진 콘텐츠들이 굉장히 빈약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뭐 카이스트부터 시작을 해서 서울대, 연대, 고대 뭐 이런 대학교에서 각 교수님들 혹은 학과에서 저희 플랫폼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런 대학에서는 조교분들이 이런 콘텐츠를 만드실 수 있는 역량이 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기업이나 대학의 조교가 없는 그런 교육 기관에서는 이러한 콘텐츠를 이런 컨테이너 위에다가 만드는 것이 굉장히 어색하고 그 challenging해서 결과적으로 저희가 이 레벨별로 굉장히 실습 콘텐츠들을 만드는 팀을 만들었고 사실 저희의 경쟁력이 다른 이런 유사한 제품과 다르게 그 콘텐츠, 실습 콘텐츠를 만드는 데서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걸 더 확장해서 지금은 초중고로 나갔고요. 초중고에서는 마이크로비트라든지 IoT device들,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tangible한 이런 교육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플랫폼에 연결해서 뭐 미니카를 만든다든지 굉장히 다양한 이제 실습 도구들을 이 가상 실습 환경에서 피지컬 디바이스까지 확장되는 그런 개발들을 해서 왼쪽 보시면 아이들이 모여서 저 코드를 넣는 거는 저희 플랫폼에서 해서 이 코드를 심어서 진행을 해서 실제 코로나 시기 때는 선생님들이 갈 수가 없으니까 저희 플랫폼에서 온라인으로 실습을 다 진행을 하면 학생들이 그 코드를 넣어서 자기 그 방에서 저런 코드를 돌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진행을 했냐라고 보시면 말씀드렸듯이 플랫폼이라는 게 저희는 가상실습 환경에 기반의 솔루션이라고 보면 되고 그 안에 콘텐츠를 넣었고 그 콘텐츠들이 원래는 이제 재직자용과 그리고 뭐 정부 이런 데를 진행을 하다가 점점 확장돼서 지금은 초중고의 뭐 디지털 교과서 이런 것들이 저희가 확장돼서 결국 개개인의 학생들이 가상 실습 환경을 콘텐츠와 함께 받고 그 수업을 교육자들이 운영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운영 방식의 변화를 좀 말씀드리면 이 보시는 것처럼 그 대시보드가 있어서 주차별로 누가 얼마나 따라오는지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이게 1, 2주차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1, 2주차에 이 학생들이 떨어져 나가면 다시 복구되는 일은 없기 때문에 1, 2주차에 이수율이 거의 마지막 종결 이수율을 가져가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요. 그 외에 이제 테스트 점수도 바로 보이면서 그런 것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마지막은 이게 소프트웨어 산업이 좀 많이 바뀐 게 예전에는 이제 국비 학원들을 보면 이제 1대1로 어떻게 보면 복사 붙여넣기 하는 그런 수업이 굉장히 많았는데 최근에 바뀐 트렌드는 결과적으로 프로젝트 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협업 과정에 데이터를 분석한 것들이 이제 마지막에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누가 프리 라이딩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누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는 데이터로 다 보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이제 별도로 따로 추가 교육을 제공한다든지 이 운영을 가능하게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해피 같은 경우는 각 수업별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초등학교, 중학교를 대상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대상의 tone and manner가 나올 수 있게끔, 그리고 뭐 성인을 대상으로는 성인에 맞는 그런 답변이 나올 수 있게끔, 어떻게 보면 이 모델들은 굉장히 많은데 그 모델의 그 도메인에 각각 맞게끔 customization이 가능하게끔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예를 들면 뭐 초중고 쪽에서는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이 AI를 상대할 때 굉장히 욕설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욕설들을 아예 선생님들이 못하게끔 뭐 막게끔 해서 프롬프트를 그냥 버튼 형태로 만들게 한다든지, 뭐 아이들이 이상한 질문을 계속 하게끔 하다 보니까 뭐 single turn으로 답변만 준다든지 뭐 multi-turn을 제한한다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교육 현장 도메인에서 이 AI 모델을 어떻게 교육자가 컨트롤해서 아이들이 쓰면서 선생님은 조금 더 효율적인 업무를 할 수 있게끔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지금 최근에 이제 국어 관련한 다양한 모델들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국어 관련해서는 특히나 더 어떻게 보면 이 한국적인 부분을 담아야 돼서 이런 것들을 뭐 파인 튜닝도 하고 뭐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AI 모델이라고 하면 다 대부분 뭐 텍스트나 챗GPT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이미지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가 권장하는 건 아니지만 어떤 기관은 그 기관에서 이렇게 얼굴 인식을 체크를 해서 출석을 체크하는 기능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데이터는 민감하기 때문에 뭐 마스킹을 한 다음에 실제 자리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것도 저희의 이제 AI 모델로 돌아가고 있고요.
이 기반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지금 작업하는 거는 AI 엔비디아 GPU가 아니라 NPU 중에서 특히 뭐 퓨리오사 워보이나 이런 거는 이미지에 좀 특화됐기 때문에 NPU로 교체해서 이 ML API를, 이 AI 모델을 돌리는 것도 상용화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행을 하면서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1차적으로 진행을 했었던 건 학생들 개개인에게 다 실험할 수 있고 실습할 수 있는 가상 개인 환경을 제공하는 게 목표고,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의 플랫폼에서 다양한 운영적 요소로 AI 모델들이 들어가는데 그 모든 것이 결국 기반되는 게 인프라다 보니까 그 인프라에 대한 다양한 투자를 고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저희가 원래 여기까지 가기 전에 뭐 GPU 환경을 처음에는 당연히 클라우드로 고민을 했었고, 근데 그 비용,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용 구조가 맞지가 않아서 교육을 제공할 수 없어서 그 다음에는 저희가 직접 구매를 해서 뭐 건물에서 진행을 했는데, 이 GPU는 당연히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전력입니다. 그래서 원래 다 연구소들도 처음에는 GPU를 내부에서 사서 운영을 하다가 이 빌딩이 갖는 전력 한계에 도달하는 순간부터 이제 문제가 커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내에서 이제 제공을 하다가 결과적으로는 colocation이나 IDC를 찾았는데, 이 IDC의 문제점은 2010년도 설계로 대부분 지어졌기 때문에 이 고전력의 GPU에 맞는 설계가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 고전력에 맞는 건설을 다시 해야 되냐, 뭐 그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 마지막까지 온 게 저 형태의 portable modular data cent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ortable modular data center는 일단 개발해서 도입해서 GPU를 라이브 하기까지 3개월 내밖에 안 걸리고요. 그 3개월 내에서 한 rack에다가 보통 일반 IDC는 2에서 4kW 정도의 전력을 쓸 수 있는데, 그래서 처음에 저희한테는 20에서 40kW 서버 하나를 쓰기 위해서 10개 공간을 임대해라라고 하는데, 그 10개 공간을 임대하면 또다시 비용이 높아져서 제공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 rack에 20에서 40kW 전기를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그 안에 cooling도 잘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집약된 공간에서 cooling을 할 때 좀 더 좋은 효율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공간이 넓으면 당연히 cooling하기가 어려워지고, cooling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건 전력이 더 많이 들어가는 것이고, 전력이 더 많이 들어가면 다시 또 비용이 올라가니까 저희는 결과적으로 교육이라는 곳이 가장 비용을 적게 내는 산업 중에 하나라서 그 적게 내는 산업에서 비용 단가가 맞게끔 하기 위한 스타트업이면서 교육이라는 도메인은 굉장히 어려운 도메인이라서 그런 효율화를 엄청 열심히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통의 IDC는 2에서 4kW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20에서 40kW가 기본이고 최근에는 이제 200kW까지 10배 넘는 전력을 할 수 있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에 보이는 PMDC가 다 똑같아 보이는데 사실 내부에 보이는 구성이라든지 인프라 하드웨어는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여러 호기가 저희가 다 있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저희가 PMDC만 하고 있냐라고 하면 그렇진 않고요. PMDC도 하면서 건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건축도 사실 B100이나 뭐 그 이상이 들어가면 액침으로 냉각을 해야 되는데 액침을 하게 되면 공냉이랑 다르게 이 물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건물의 하중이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이제 AICC 하겠다라는 게 여러 기업이 있는데 사실 설계부터 이 논의가 굉장히 들어가야 되고 설계를 하면서 사실 소프트웨어적인 클라우드를 어떻게 구상하냐에 따라서 예를 들면 백업 시스템을 뭐 20분만 할 거냐 1시간만 할 거냐에 따라서 UPS 전력의 크기가 달라지고 그거에 따라서 공조가 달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와 함께 하드웨어를 같이 했을 때 이 효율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더 좋아진 점은 저희가 어쨌든 이렇게 데이터를 좀 컨테이너 내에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더 좋아졌기 때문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 국가 사업에서 좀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지점도 굉장히 큰 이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laughs> 많이 써주시면 좋고요. 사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의 저희 어쨌든 목표는 산업의 디지털 전환과 AX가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실 SK랑은 정말 오래전부터 진행을 했고요. SK에서 지금 쓰고 있는 다 컨테이너들은 저희가 뭐 초기부터 만든 그 컨테이너, 이 컨테이너가 두 가지인데 가상 컨테이너랑 이제 물리적 컨테이너가 있는데 이 가상 컨테이너와 저희 물리 컨테이너를 이제 같이 만들어가면서 저희가 SK뿐만 아니라 여러 대기업들의 데이터들을 다 어떻게 보면 보안을 철저히 해서 교육 과정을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안 검사를 거의 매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보안된 데이터들을 토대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교과 과정을 만들어서 실제 산업에 있는 교육을 잘 제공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예제를 보여드리면 이제 뭐 기업들은 사실 공개를 할 수가 없는 데이터들이라서 정부 쪽을 말씀드리면 정부에서는 이런 요소수 데이터 같은 경우로 잘 진행을 하고 있고 인공지능 또 뭐 국방부 그리고 의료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보건복지부에서 이제 좀 공개 가능한 데이터로 이제 의대 교수님들 지금 계실지 모르겠지만 같이 이제 교육 과정을 만들었고 최근에는 사실 온오프라인 교육 과정도 굉장히 열심히 진행을 하면서 보시는 것처럼 저기 끝에 이제 학생들이 갖는 데이터는 굉장히 민감해요. 왜냐하면 이게 외부에서 뭐 조작되거나 아니면 사실 우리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교육은 특히 더 그래서 그 안정적으로 잘 프로토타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로도 진행을 해서 저희 클라우드 저 GPU가 국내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사실 미국이랑 싱가포르에서 매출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교육 실습 플랫폼이라는 게 뭐 LMS 중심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가상 실습 환경 중심으로 만들었고, 그것이 결국 클라우드라는 기반이 돼서 지금은 GPU와 더 다양한 클라우드 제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확히 20분이 돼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